안녕하십니까. 저 대전시장 이장우입니다. 오늘 반갑습니다. 오늘 스물두 번째 맞는 어, 인동장터 독립만세운동 우리 기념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우리가 또 아주 뜻깊게 생각합니다. 우리 박희조 청장님 오늘 어, 주최해 주시고 또 준비해 주신 데 감사하고 우리 양동길 문화원장님 주관해 주시는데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또 우리 대전지방보훈청 우리 서승일 청장님 아마 부임하셔서 첫 번째 행사실 텐데 네, 감사합니다. 앞으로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. 우리 또 광복회 양준영 회장님 그리고 강문식 동구 광복회 회장님을 비롯한 보훈단체장님들, 또 육이오 참전 유공자 어르신들, 또 많은 자생단체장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비록 백육 년 전에 이 땅에서 독립운동을 위해서 초계와 같이 목숨을 버렸던 우리 자랑스러운 우리 이 땅의 조상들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꼭 있습니다. 평화통일을 이루고 부국강병을 이루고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, 감히 넘볼 수 없는 그런 나라 만드는 것이 우리가 이 시대에 안고 있는 가장 큰 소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동구, 동구가 잘 살아야 되고 동구가 부자가 돼야 되고 동구의 많은 분들이 함께 힘을 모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걸 바탕으로 대전광역시가 대한민국 최고의 경제도시로 부흥해야 되고 그런 부와 그리고 혁신기술로 무장되어 있는 이 도시가 대한민국을 강하게 만들고 부하게 만들어야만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우리 조상들이 일궈놓은 이 땅을 지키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오늘 조상들로부터 함께 거닐었던 이 대전천에서 오늘 함께 이런 귀한 행사를 갖는 것은 참으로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 대전광역시는 바로 이 대전천을 항상 사십 센티미터 이상 물이 흐르도록 지금 곧 아마 사업에 착수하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대청호물을 최상류에 흘러서 아마 쾌적하고 그동안 조금 비가 안 올 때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 이제 사계절 물이 흐르는 대전천으로 완전히 탈바꿈시키게 됩니다. 역시 대동천도 마찬가지입니다. 금년 칠월에 공사가 시작됩니다. 그리고 우리 박희조 청장께서 꿈